재산조사 결과를 근거로 강제경매를 신청할 수 있나요? 재산조사를 통해 채무자의 부동산 소유 내역이 확인되면 이를 근거로 강제경매 신청이 가능합니다. 다만 단순히 부동산 존재만 확인했다고 해서 바로 진행할 수 있는 것은 아니며 우선 집행권 원인 확정 판결이나 공정증서가 필요합니다. 이를 토대로 법원에 경매 개시를 신청하면 집행 절차가 시작되는데 채권자가 경매 개시 결정을 받기 전까지는 채무자가 임의 변제를 시도하거나 재산을 처분할 가능성도 있어 신속한 대응이 중요합니다. 경매 과정에서는 선순위 권리관계, 근저당권이나 임차인의 대항력 등 복잡한 이해관계가 얽혀 있어 단순 집행만으로 채권을 회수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경매 신청 전 단계에서부터 권리 분석을 면밀히 검토해 예상 배당액과 회수 가능성을 계산하는 전략이 필수적입니다. 또한 채무자가 은닉 재산을 보유하거나 타인 명의로 재산을 이전한 흔적이 발견될 경우에는 별도로 사해행위 취소 소송이나 형사적 대응까지 병행해야 실질적 회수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처럼 강제경매는 단순 집행 절차가 아니라 종합적 전략이 필요한 단계이므로 경험 있는 변호사의 조력을 통해 철저한 준비와 법적 대응을 병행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